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사칙연산 연습 문제 육십육 회차 이 일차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어, 요때가 이제 어, 사칙연산이 가장 기본적으로 처음 등장했을 때고요. 어, 보시면 피비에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등장하면 얘를 초로 바꿔서 피엘에이를 점등하고, 그 다음에 피비비가 한 번, 두 번이면 얘를 초로 바꿔서 음, 얘로 하는 겁니다. 자, 이 과제를 함에 있어서 어떤 법칙성을 좀 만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 과제 할 때, 어, 보시면 음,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음, 이 과제는 제일 처음에 어, 이 과제 시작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셋, 그 다음에 입력부, 계산부, 제한 조건, 그 다음에 실행부, 출력부 이렇게 좀 나눠서 할 건데, 어, 이 과제 시작은 먼저 비접점 에스에스에이, 에이접, 에이접점 에스에스비 해가지고 엠 오 번이 되고요. 어, 리셋 부분은 항상 똑같아요. 비접점 엠 오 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그림에 보면 여기에 리셋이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에스에스씨가 들어오고요. 얘를 연결해서 에프 십 번 에프엠오브이 영 디 영 이백, 요거는 뭐 상투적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고요. 자, 입력부, 여기서는 입력부가 몇 개 있죠? 피비에이, 피비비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데, 음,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우리가 아이엔씨를 쓰잖아요. 아이엔씨를 쓰면 여기에 이제 최대값을 제한을 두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최대값 제한이 없어서 추후에 아마 그 문제가 나오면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어, 최대값이 들어간다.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엔씨 디 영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피비비 디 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오는 게 계산부인데, 자, 계산부는 뭐 램프별로 해갖고 계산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서는 엠 오일 때 계산을 해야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세 번이면 카운트가 삼이죠. 삼인데 초로 바꾸면 이게 영 점 삼 초가 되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십을 해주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는 엠유엘 디 영에다 십을 곱해서 디 오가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엠유엘 디 일에다가 십을 곱해서 디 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 하고요. 여긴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자, 실행문은 보시면 피비씨 위로 화살표일 때 동작하죠. 그래서 피비씨 동작하고 얘는 엠 오일 때만 동작하고요. 일과제에서도 마찬가지 요거 다음에 뭐가 왔냐면 리셋이 왔어요. 꺼지는 거. 그래서 얘는 에스에스씨가 리셋이 오고요. 리셋 다음에 일과제에서 뭐가 왔죠? interloc이 왔죠. 근데 여기는 interlock이 없기 때문에 interlock은 생략하고 이제 타이머가 오는데, 타이머는 제일 뒤에 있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타이머를 통상 오게 됩니다. 그래서 티 이십이 오게 되고요. 엠 육 번, 엠 육 번 오고요. 자, 이제 출력을 뺄 때는 램프별로 빼는 겁니다. 엠 육 번일 때는 얘만 하는 거죠. 그래서 톤 티 십 번에 티오, 그리고 비접점 십 번으로 오시고 엠 삼십이 되고요. 자, 그리고 요 시점이 뭐가 돼요? 타이머 십 번이 되죠. 그래서 타이머 십 번으로 인해서 타이머 켜졌는데 티오에 티 이십 번에 티 십 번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이건 램프별로 하는 겁니다. 피엘에이에 관련된 타이머는 타이머 십 번대, 십, 십일, 십이 뭐 이렇게 하고, 피엘비는 이십 번대, 피엘씨는 삼십 번대, 피엘디는 사십 번대, 피엘이는 뭐 오십 번대 이렇게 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비접점 티 십이가 돼서, 아니 티 이십이 돼서 엠 삼십일이 되고요. 보시면 피엘씨는 A bar, 피엘디는 B bar죠. 그래서 피엘에이 얘는 엠 오일 때만 동작해야 되고요. 엠 삼십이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피엘비가 되고 엠 삼십삼이 되고요. 자, 마지막 볼게요. 피엘에이 플러스 피엘비죠. 더하기는 뭐예요? 피엘에이, 피엘비 더하기가 되죠. 병렬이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그의 바죠. 바가 되면 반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건 마찬가지로 엠 오일 때만 동작해야 되고요. 엠 삼십사 이렇게 되면 회로가 끝나게 됩니다. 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뭐 하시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과제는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좀 하셔야 되고요. 자, 어, 이 과제 테스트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는데, 자, 임의의 수를 두 개 정하세요. 정해서 예를 들어 내가 이, 둘, 세 개를 정했어요. 자, 그러면 내가 뭐 얘를 한 번, 얘는 세 번 눌렀으면 초가 이미 정해졌잖아요, 내 머릿속에. 그죠? 그러면 그 계산값이 이 초에 맞게 들어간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작을 시켜봅니다. 어떤 동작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확인할 거는 다시 눌렀을 때 어떤 동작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항상 이 초를 보고 확인하셔야지 <clears throat> 동작을 보고 확인하시려면 확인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하는 거는, 테스트하는 거는 차차 해보면 알아지기 때문에 추후에 뭐 잠깐 계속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